안녕하세요, 몸자입니다. 제가 요즘 보면 우리나라 돌아가는 꼴이 좀 심각한 부분이 있습니다, 진짜로. 특히 이 최근에 한 10년 이내에 도입된 정책들 있잖아요. 뭐 실업급여니 기초생활수급이니 이런 것들. 이거 보면 볼수록 이거 완전히 청년들을 바보 만들려고 작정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란 말이에요. 나라가 우리 젊은 사람들 다 이렇게 나약하게 만들어가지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할 건가, 무슨 그 다음에 플랜이 또 있는 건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이 소위 말하는 사회 안전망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좀 위험한 함정입니다. 달콤한 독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안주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서서히 골로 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실업급여, 기초생활수급 이거 분명히 좋은 의도로 만들었겠죠. 근데 여러분 순수한 의도만 가지고 그게 이제 되는 게 아니에요. 현실을 봐야지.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애는 착해. 그 사람은 참 좋아. 근데 그게 답니까? 어떻게 발현되는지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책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본질이 이론적으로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발현되는 꼴이 개판이면 그냥 그건 나쁜 정책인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현실에서 어떻게 발현되냐? 통계를 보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실업급여를 5년 동안 3번 이상 받은 사람, 그러니까 반복 수급자가 몇 명이냐면요, 2023년에 11만 명을 넘었어요. 11만 명. 심지어 어떤 사람은 20번 넘게 받아서 거의 1억 가까이 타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20, 30대 청년 기초생활수급자가 최근 5년 사이에 거의 뭐 40% 넘게 폭증했다, 이런 거예요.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안전망이 원래 취지랑은 다르게 일시적인 지원이 아니라 그냥 주기적인 월급처럼 변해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구조가 그렇게 짜여 있다는 거죠. 지금 취업한 청년 중에 비정규직이 40.8%인데, 그리고 그 평균 근속기간은 10.9개월, 1년이 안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실업급여 수급 조건이 180일, 그러니까 6개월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6개월 채워서 실업급여 타먹을 자격 만들고 계약 끝나면 실업급여로 몇 달 버티다가 또 단기 일자리 구하고, 이 짓을 무한 반복하게 만드는 구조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단기 노동, 장기 수급의 악순환이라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봤고 내 친구들 중에서도 그렇고 20대 후반, 30대 초반 한창 머리 개발시키고 한창 이 뚝배기를 개발시키고 경험 쌓고 나중에 30대 중반, 40대 넘어가면서 진짜 힘을 발휘해야 될 그런 이제 중요한 시기에 어떻게 하면 실업급여를 안 끊기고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앉아 있다고요. 실업급여를 못 받는 길을 피하는 방법을 찾아서 선택을 한다고. 그런 결정을 자꾸 내리는 친구들이 나중에 가서 정말 큰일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겠냐 이거예요. 아니란 말이죠. 이 시스템이 지금 젊은 사람들의 야망 자체를 거세시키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꼭 요즘 애들이 근성이 없어서 그렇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근데 그것도 틀렸습니다. 청년들을 탓할 게 아니란 말이죠. 왜냐면 인간은 원래 본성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원래 인간은 그따위로 이제 게으르고 새로운 거 안 접하려고 하고 그렇게 진화가 되어 있습니다. 조심하려고 몸사리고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고 뭐 이런 종족들만 이제 살아남았단 말이죠. 원시시대에 튀는 행동하고 막 도전하고 이런 애들 다 죽었어요. 그래서 그 피들이 계속 내려와서 이제 우리가 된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 본능을 부추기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이런 정책들이. 그러니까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이런 인간의 본성을 고려를 안 하고 오히려 나태함을 보상해주는 방식으로 설계를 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비단 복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그리고 또 교육을 보면 학교에서 요즘 학생들 학습 부담 줄여준다고 뭐 수포자 방지한다고 2015년에 교육과정 개정하면서 수학에서 뭐 공간 벡터니 행렬이니 이런 핵심 개념 다 빼버렸잖아요. 아니 머리 아프게 어려운 거 고민하고 그걸 풀어봐야 논리적인 사고력이 생기는 건데 다 쉽게 쉽게만 가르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애들이 수학에 대한 흥미나 자신감이 세계 최하위야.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 학생들이 올림피아 뭐 수학 경시대회, 세계대회 이런 거 나가면은 뉴스에 막 누가 몇 등하고 이런 거 나왔는데 요즘 그런 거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시험 푸는 기술만 가르치고 진짜 사회에 나가서 뭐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이나 회복 탄력성 같은 거 다 죽여놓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뉴스 보니까 학교에서 초등학생들 뭐 성교육 뭐 이상한 거 가르치고 그 동성애는 뭐 이런 걸 동성애라고 한다 뭐 이런 거 가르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려운 수학 문제 풀면서 이 사고력을 키워야 되는데 뭐 동성애 가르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금방 소진돼 버리고 금방 환멸 느끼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저런 복지 시스템에 의존하고 뭐 이렇게 계속 순환이 되는 거죠. 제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은 습관입니다. 습관. 인생에서 뭐 별도로 따로 안 중요한 시기는 없겠지만 한창 뇌세포가 싱싱하고 팔팔할 그 시기에 자꾸 소극적으로 판단하고 안주하고 이런 선택을 하잖아요. 그리고 뭐 일을 하든 말든 엉성하게 행동을 했는데 아무 문제가 안 생겨. 오히려 보상을 받아. 그럼 어떻게 되냐? 아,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나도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고요. 아, 이런 결정을 해도 되는구나 하고 그게 굳어져 버린다고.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생 안에서도 그런 식으로 진화가 이제 학습되고 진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위험한 거죠. 이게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이제 세대가 바뀌잖아요. 이렇게 자란 사람들이 애를 낳아서 애들이 성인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원래 그 나라는 그런 나라, 원래 그 나라 백성들은 그런 백성들 이렇게 돼버리는 거라고. 이러다가 우리가 맨날 개도국 이렇게 부르는 그런 나라들 있잖아요. 그렇게 될지도 몰라요. 한 20, 30년 지나면. 근데 그러면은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딱 한 개입니다. 시간을 통제하는 겁니다. 시간. 제가 매번 얘기하는 가처분 시간을 통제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사업을 하시든 직장 생활을 하시든 결국 내 시간을 얼마나 주체적으로 타이트하게 관리하느냐에 모든 게 달려있다고. 우리의 뇌세포가 그래도 내일보다는 오늘이 좀 더 팔팔할 거 아니에요. 노화가 이렇게 진행되니까. 하루라도 그럴 때 이제 좀 더 잘 써먹어야 된다 이거죠. 제 말은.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또 아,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이런 거 안 통해요. 왜냐면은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의 의지력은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나약함에 빠지게끔 진화를 했다고. 그러니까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진화했다는 거 알긴 알아야 돼요. 그거를 알려고 안 하면 잘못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강제성을 부여해야 되고 우리가 계속 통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성공하고 싶고 뭐 부자가 되고 싶고 하면서 욜로족들이 하는 뭐 게임 다 따라하고 여행 다니고 맛집 탐방 다니고, 물론 이제 그걸 통해서 수익화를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거 없다고 했을 때 그런 거는 좀 바보 같은 짓이지요. 그 더 나은 인생, 뭐 더 큰, 더 여유로운 인생 원한다고 하면서 노력도 안 하고 리스크도 감수하지 않고 이러면은 이제 도둑놈 심보잖아요. 근데 혹시 나는 원래 욕심이 없어라는 자기 목소리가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목소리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속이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요즘에 AI 기술도 잘 나와 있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해가지고 우리의 나약한 의지를 강제로 좀 붙잡아줄 장치, 툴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직은 젊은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좀 경각심을 가지고 경종을 좀 울리고자 미미한 영향력이지만 이런 내용을 다뤄봤고요. 제 이야기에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셨다면은 진짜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개개인의 인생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이러다가 이제 전체 백성들 자체가 이렇게 수준이 낮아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스템에 안주하지 않고 시간을 진짜 타이트하게 관리하고 주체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러한 툴들을 제가 여러 가지 사례들과 연구 결과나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제가 기획을 해서 마련해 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각심 가져야 됩니다. 자책하지 맙시다. 원래 그렇게 진화했습니다. 그걸 모르는 게 잘못입니다. 그거를 인정하지 않는 게 잘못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 같이 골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힘냅시다. 화이팅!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몸자였습니다. 안녕!